안녕하세요. 드림샷입니다.
Penman입니다.
직장인 독서력 어, 마흔일곱 번째 책 뉴 코스모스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데이비드 아이어입니다. 과학 칼럼니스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애스트로노미 편집장이기도 합니다. 좀 경력이 참 재밌더라고요.
음. 음.
아마추어 천문가로 활동하다가 아예 십 대 때 천문관측 전문 매체를 창간했다고 그래요.
음, 음,
이게 눈에 띄어가지고 애스트로노미에 스카우트 돼가지고 이제 쭉 활동하면서 편집장까지 가고 또 이렇게 활동하는 동안에 칼 세이건의 생전 때 만나서 인터뷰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음.
이 책을 쓰게 된 아마 계기이기도 한 것 같아요. 주요 작품을 보면은 혜성, 별과 은하 이런 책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우주를 좋아하시는 분 존경스럽습니다.
네.
네.
우리도 한번 꿈을 꿔보잖아요. 그죠? 네.
네.
하늘의 별을 보면은, 어, 천문 망원경을 사가지고 한번 봐야 되겠다.
네.
이분은 이제 실, 저, 실천한 거죠. 어, 이 책의 의미를 한번 보면은, 예, 역시 이 제, 제목이 상징하듯이 뉴 코스모스잖아요. 예, 코스모스에 대한 오마주다.
음.
칼 세이건을 향한 오마주다.
음.
근데 차이가 뭐냐면은, 어, 꽤 이제 칼 세이건 코스모스 썼을 때보다는 예, 우리가 굉장히 과학기술이 발달되고 특히 우주 탐사 기술이 발달해 새로 알게 된 게 많잖아요.
음, 음. 아, 아, 네.
그 지식을 삼십오 년의 그 공백을 메꾸는 지식을 담았다고 그래요.
네. 아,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쭉 보면은 우리 이제 지구부터 달, 또 이제 가까이 있는, 어, 금성, 화성 이렇게 쭉 행성계, 그 다음에 행성 바깥에 외, 외행성계 이렇게 쭉 하는데 제목도 보니까 칼 세이건의 제목처럼 좀 비슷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재밌었어요.
예.
그러니까 네네.
굉장히 좀 이렇게 문학적인 제목을 달아놓은 것 같아요.
제가 좀 이따가 우리가 같이 발췌 독서한 제목이 뉴 코스모스는 어떻게 표현되어 있고 코스모스는 어떻게 표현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아, 비교해보면 재밌죠. 자, 저희가 이번, 어, 주에 이 책을 고른 것은 대부분이 이제, 에, 천문학자는 아니니까 또 우주공학 쪽에 종사하는 분이 아니라면은 이런 주제가 낯선 테마잖아요.
네.
이 낯선 테마를 어떻게 읽으면서 즐길 수 있는가, 아, 이 점에 대해서 한번 포인트를 맞춰봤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제 방법론으로서, 어, 책 전체를 이렇게 의무감을 갖고 읽기보다는 한 장만 골라서 읽자.
음. 음.
아, 그게 바로 오 장 추억과 희망.
어, 네. 네. 아, 희망.
이게 바로 화성편이죠.
아, 네네네.
예, 이걸 한번 골라서 저희가 읽고, 어, 토론해 보는 거죠.
음. 네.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코스모스에서 제오 장이 화성편인데 붉은 행성을 위한 블루스라고 돼 있네요.
블루스. 예.
네, 돼 있네요.
좀 상당히 좀 그래도 인문학적이죠, 제목이.
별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런가 봐요.
예. 저희가 이제 이 책을 읽으면서, 어, 연결 독서의 묘미를 좀 발견하고 이 부분을 여러분에게 공유하고자 합니다. 우선 자, 천문학 애호가가 아니라면 이 책을 선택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어떻게 선택하셨어요?
예. 저도 뭐 사실은 코스모스를 칼 세이건을 많은 사람이 최고의 예, 책이라고 얘기하기에 의무감을 읽었죠.
칼 세이건이 썼다는 그런 책을 접했다 이런 정도의 기억을 가지고 있는 거죠.
아, 네.
그 다음에 끊임없이 칼 세이건이 외계인이 존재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 부분이 우리가 아직 모를 뿐이다.
음.
그 부분들은 조금 그 인문, 인문학적 상상력을 자극하긴 했습니다.
음. 외계인이 안 산다는 게 이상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넓, 드넓은 세상에 우리 말고 다른, 예.
근데 꿈을, 칼 세이건이 꿈을 준 거죠. 예.
네.
꿈과 상상을 준 거죠.
음.
그리고, 어, 이런 책은 막연하게 한번 읽겠다 생각만 하는 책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런 책을 어떻게 우리가 우리, 어, 이렇게 연결시켰냐, 내 삶으로 끌어오느냐.
음.
그게 바로 이제 소셜 리딩 같은, 혼자 읽으라 그러면은 재미도 없을 것 같은데 같이 읽어보는 거죠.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물론 또 천문학자 초대해가지고 강의를 들을 수 있지만 그건 메가스터디 강사로부터 강의 듣고 고개 끄덕 끝나는 거잖아요. 그죠?
네.
저희가 한번 직접 읽어보는 거죠.
네.
함께 읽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또, 어, 이런 책을 읽고 난 다음에 거꾸로 가는 거죠. 어, 연결점 찾아서 세이건의 코스모스로 가기도 하고, 또 최근의 책, 이거는 이제 우리 예, 드림샷 읽었던 타이탄, 실리콘밸리 우주개발 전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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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
또 이게 저, 저희가 흔히 접하는 현재 경제 경영에도 연결된다는 거죠.
음. 맞아요.
예. 자, 이런, 어, 그 책을 이렇게 연결해서 읽다 보니까 저도 이번에, 예, 그 일론 머스크의 그 스페이스X에서, 어, 팰컨 나인, 팰컨 나인을 쏘아가지고 갔다는 뉴스가 이제는 제가 관심 있는 뉴스가 된 거예요.
음. Resilience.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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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전에는 아, 뭐 상당히 또라이가 저런 실험하고 있구나 정도였는데 이제는 그 뉴스도 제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음. 음. 음.
이게 바로 연결 독서가 아, 이번 독서를 통해서 얻어야 될 그런 그 독서 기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저도 이제 우연찮게 타이탄이라는 책을 읽을 시점에 스페이스X가 유인 우주선을 발사할 시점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올해 오월 정도 제가 타이탄을 여기처럼 이제 소셜 리딩으로 아시는 지인들 분하고 읽고 있는데 마침 이제 스페이스X가 어, 민간 우주 회사로는 처음으로 유인 우주선을 실험 발사하는데 성공을 했고 스페이스X 뉴스도 막 저한테 들어오고 타이탄의 그 문구 하나하나도 다 들어왔습니다. 타이탄이라는 책은 실리콘밸리의 두 거물 스페이스X의 앨런 머스크,
제프 베조스의 블루 오리진하고, 예, 일론 머스크, 예, 예.
예, 스페이스X의 앨런 머스크의 우주 개발 전쟁을 다루고 있는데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썼고, 어, 네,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가 쇼핑몰을 만든 회사라고 생각을 하면 아마존을 제대로 모른다.
저도 막 읽기 시작했어요.
제프 베조스를 제대로 모른다. 이렇게 사실 많이 알게 됐습니다.
좀 베조스 좀 외계인까지 생기긴 생겼어요.
네.
<laughs> 아, 둘 다 그러네.
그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연결 독서로 여기가 이제 우리가 화성편을 읽었잖아요.
머스크도 그러죠. 예. 음.
뉴 코스모스에서.
음, 딱 맞는 거죠, 지금.
예. 그래서 타이탄의 화성에 나오는 관련된 얘기를 제가 뽑아 봤습니다. 그 스페이스X 제프 베 어 저기 일론 머스크가 로켓을 재사용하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어 기술을 개발하거든요.
음. 경제학적으로, 어, 기술 혁신으로 들어가는 거죠. 비즈니스 혁신으로.
예예. 왜 로켓 한 번 쏘고 그냥 버리냐.
예, 예. 그게 이제 실리콘밸리 다운 발상이다. 그, 그대로 저도 읽었습니다.
예. 그래서 재사용 로켓으로 음. 하면은 화성으로의 여행 비용이 오십만 달러, 오십만 달러면 음.
사실 이 재사용 로켓은 또 우리 그 인텔리안의 그 위성 기술하고도 위성 데이터 처리 기술하고 연결이 있네요. 그죠?
네네.
음, 한국 업체가 참여했죠.
예. 그래서 오십만 달러가 되면 화성 여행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우리가 계속 얘기했는데 나한테 와닿는 이야기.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는 '아 이걸 나누면 내가 오십만 달러의 화성 여행이라는 상품을 만들 수 있겠구나.'라는 거는 이 친구한테는 엄청 와닿는 얘기로 탈바꿈이 된 거죠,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음.
그리고 이제 사실 시 어 이천 지금 십육 년 정도 십사 년 정도 된 회사예요, 스페이스X가. 너무나 또라이 같은 회사였고 아무도 안 알아줬지만 이천십육 년에는 이제는 우주 개발 그 커뮤니티의 대표적인 회사가 됩니다.
음.
그래서 그 그 행사에 참가해서 자기의 비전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때 이제 비전을 이제 일론 머스크가 비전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게, 그, 이게 그 얘기군요.
네네.
음.
어 미국을 가로지르는 지르는 철도 시스템처럼 붉은 행 행성 즉 화성으로 가는 수송 시스템 건설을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최초로 인간이 화성에 착륙할 수 있게 하는 걸 목표로 삼고 있다.
음.
이걸 이천십육 년에 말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제 무인 탐사선만 갔으니까, 그죠?
음. 네.
음.
그래서 왕복을 왕복하는 붉은 행성으로 왕복하는 철도 시스템처럼 우주선을 만들겠다는 게 이 사람 생각입니다.
음. 뭐 상당히 돈 있는 사람들은 뭐 정말 뭐 오십만 달러면 오억에서 한 육억 사이인데, 그죠? 그 돈으로 하면 가려는 사람이 있을 것 같네요, 그죠?
예. 많죠.
예, 예.
오억이면. 네.
예, 화성 언제 가보겠어요, 그죠?
네.
음. 어, 저는 그 연결 독서로서 이 책을 읽다가, 아, 칼 세이건은 오래전에 읽었습니다.
음. 음.
오래전에보다 뭐 한 이, 삼 년 전에 읽었는데, 어, 다시 제가, 아, 뉴코스모스는 틀림없이 체제가 비슷할 것이라고 이제 생각해 보니 딱 화성편이 있더라고요.
어. 음.
그게, 에, 이 아이어의 책에서는, 예, 화성을 추억과 희망, 추억과 희망.
아.
이 상당히 지금 이제 머스크, 희망은 머스크 얘기하겠죠.
어. 어 음 음. 그래서 오 장 제목이 그랬구나.
예. 근데 칼 세이건은 바로 화성편이 붉은 행성을 위한 블루스. 예, 이렇게 또 난,
음. 그때까지만 해도 막연한 이런 그냥 막연한 바람밖에 없었던 막연해 좀 더 막연 막연했죠.
그, 그때는, 예, 좀 더, 음, 화성에 대해서 덜 알려졌고, 그 다음에 제가 재밌는 대목을 발, 제가 발견했는데, 그때는 좀, 어, 주목을 하지 않았는데 이번에 보니까 그 당시에 세이건이 책, 책을 쓸 때의 가장 큰, 어, 논쟁은 생물이, 생명체 있느냐 없느냐였다는 거더라고요.
예. 음. 음음.
이제 어떤 생명체 없다고 주장하는 또는 확고한 또, 어, 근거를 가지고 주장하고 또 있다고 하는 데는 아직 그 가능성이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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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또 이렇게 근거를 주장하고 그 칼 세이건은 그래서 누구나 모순되는 두 가지 가능성을 함께 보듬어 안고 살아야 하는 부담에서 벗어나고 싶을 것이다.
음. 음.
그래서 사람들은 어느 짜, 쪽이라도 좋으니 그냥 한 가지 답을 달라고 요구한다.
음.
그 당시에 화성이라는 것은 생명체와 연결된, 아, 이렇게, 예, 굉장히 그 사회적 관심을 모았던 주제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코스모 뉴 코스모스를 읽어보면은 물이 있었다는 흔적은 굉장히 지금 과학적으로 많이 밝혀져 있 있고
그렇죠. 어, 예. 그 극관에서는 얼음이, 얼음이 있고 지하에는 얼음, 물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죠.
음음 네.
네.
네네.
근데 이제 미생물이 있느냐 없느냐, 어, 이 부분은 이제 좀 더 밝혀야 되는 거죠.
음. 예.
음. 어, 또 이제, 어, 아주 인기를 끌었던 마션 있죠, 영화.
네.
아, 그 맷 데이먼이 나왔던, 저도 아주 재밌게 봤는데, 아, 상상력이 재밌더라고요. 홀로 나, 화성에 남게 돼서 구조될 때까지 이제 살아야 되잖아요.
음. 음.
이게 이제, 에, 일론 머스크가 꿈꾸는 거죠.
음.
그죠? 그 영화로서 이미 간 거죠, 사람이.
네. 네.
예, 갔는데 이 책을 읽고 나서 영화를 한번 다시 보면서, 어, 이 영화 속에 보여, 표현한 화성과 실제 과학적 지식 화성과 한번 비교해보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굉장히 그 아이들, 어, 우주교육 그 관련 교육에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네.
자, 영화에서 설정한 게 맞냐, 과학적으로 검증해보면은 화성에 사람이 살 수 있을까?
음음. 음. 음.
어, 그게 이제 또 이거 저도 이제 접한 단어입니다. 뭐죠?
테라포밍. 아 너무 재밌으셨 재밌습니다.
테라포밍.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아까 테라가 뭘 뜻할까?
예. 예.
저는 땅이라고 이제 했는데 이제 지구, terrestrial, 그죠?
예 예. 예. 예예.
우리가 옛날에 그 이티, extraterrestrial 이걸 본 것 같은데 외계인, 땅 밖에 있다, 그죠?
예. 예. 네. 네.
땅이 이제 지구니까, 어, 지구화라는 게 굉장히 이제 그 이 우주 천문학에서 우주 개발에 있어서 관심 있는 주제더라고요.
음. 맞아요. 화성의 지구화.
화성을 어떻게 지구처럼 만드느냐.
예. 네.
예.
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화성에서 식물을 키울 수 있을까?
음.
이런 얘기들인데, 이런 얘기 세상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그 뉴코스모스의 화성에 담긴, 어, 지식을 한번 읽고 난 다음에 영화를 다시 보면서 이렇게 비교하거나 연결해 보면은, 아, 영화가 또 새로운 재미를 줄 것 같아서, 어, 제가 추천드리는 겁니다.
어. 음. 진짜 이렇게 얼기설기 연결돼 있으면 정말 나한테서 안 떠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재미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런 책을 읽으면서, 어, 직장인들에게 이런 책을 추천하는 게 뭐냐면 취미로서의 독서, 하, 뭐 치열하게 내 당장 업무에 도움되는 거, 내 능력 개발, 또 심리적 안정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굉장히 그, 그 뇌의 어떤 그, 그 스포츠, 스포츠처럼, 어, 그렇게 취미로서 독서를 할 때 이렇게 얼기설기 섞어서 읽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음. 음음음음. 음. 아.
이거 너무 꼭 외워야 되겠다.
야. 어.
어, 우리가 뭐 이렇게 원소 주기율표를 외우고, 그 다음에 그 화성의 크기 외우고, 지구에서 거리까지 외우고, 아이들 시험 치잖아요.
아. 아 예예예.
예. 그런 부담에서 벗어나서, 어, 이렇게 영화 속에서, 소설 속에서, 또 뉴스 속에서 이런 우주 과학 지식을 한번 연결해 보는 재미, 취미로서 독서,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어. 어. 그 테라포밍도 되게 재밌었는데 오늘 말씀하신 뇌 스포츠라는 단어 표현도 되게 재밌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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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도 너무 독, 독서를 딱딱하게 하는 게 그렇게 뇌에 도움되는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뭐, 외워, 외울 수 있는 건 외우고, 예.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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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참고로 좀 딴 얘기인데 그 어쩌다 술 그 다 읽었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술.
아무튼 술 다 읽었어요.
어, 재밌죠?
<laughs>
배를 잡았죠? 예, 제가 공감했을 것 같아요. 어, 상당히 그, 어, 어, 예.
아 그래서 약간 예 푹 쉬었 예 푹 쉬었습니다.
구라가 대단하더라고요. 예. 이번 주에서 저희가, 어, 독서, 어, 취미로서 독서, 어, 독서 스포츠에서 저희가 이제 한 건 뭐냐면, 부담, 부담 갖지 말고 한 장만 읽자.
아 독서 스포츠. 아 아 너무 표현이 너무 멋있 멋있네요.
한 장이라도 좀 제대로 읽어서, 예, 예.
예.
한 장을 한번 또 열 문장을 요약해보고, 요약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의무감을 갖고 하지 말고. 이렇게, 예, 어, 재밌게 한번 해보는 거죠.
음.
그죠? 지난번에 또 그 리타 헤이워드와 쇼생크 탈주도 사람들이 굉장히 재밌다 그래요.
예예. 아 그래요?
예, 예, 예.
와 예. 맞습니다. 직장인 독서력 참여 방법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오픈 채팅방 직장인 독서력 이공이공을 검색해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독서하면서 공유하고 싶은 대목은 언제든지 사진을 찍어서 카톡에 공유해 주세요.
전자책 사용자는 독서 노트 기능, 하이라이트 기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
네, 많이 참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